네, 여러분 엘침마당 시간입니다. 이제 한 주에 또 마무리를 하실 시간인데 오늘부터 이제 주말 3연전 NC와의 대격돌이 또 펼쳐지겠습니다. NC가 1, 2, 3 로테이션이 가동이 되는 주말 3연전인데 글쎄요, 저는 다 나올 수도 있겠지만 외국인 투수 중 한 명은 뒤로 좀 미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너무 또 로테이션을 몰리게 했다가 다음 주에 이재학 선수를 주위에 등판시키는 것보다는 외국인 투수를 하나 남겨놓는 것도 어쨌든 NC로서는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데, 어쨌든 이 강인권 감독이 머릿속에 어떤 <laughs> 생각을 갖고 있는지는 한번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롯데의 기세를 좀 꺾이게 하는 위닝 시리즈를 거뒀기 때문에 LG트윈스가 이제는 또 좋은 경기력을 펼쳐서 여유 있는 선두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번 3연전 잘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어제 열린 경기 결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잠실에서 플로코 선수의 호투로 LG트윈스 6대1 6월 1일에 걸맞는 승리를 거뒀고요. 대전에서는 한화가 문동주 선수의 또 7이닝 호투를 앞세워서 키움의 7대3, 키움이 타선이 그저께는 좀 터지다가 어제는 다시 조용해지면서 한화가 승리를 거뒀고요. 문학에서는 최정 선수가 홈런 2개를 치고 또 최지훈 선수의 대활약이 있었습니다. SSG가 타선이 폭발하면서 삼성을 상대로 14대2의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광주와 창원 경기는 남부지방에 내린 비로 인해서 우천 취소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부터 펼쳐지는 NC와의 3연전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C가 5할 승률을 딱 정확히 기록을 하고 있는데 중위권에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승리를 거둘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굉장히 또 양의지가 빠져나갔지만 박세혁 선수가 또 이 투수들과의 호흡을 잘 맞춰주고 있고, 또 투수력이 이제 와이드너가 복귀하고 좀 안정화가 되면서 구창모 선수도 좀 살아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투수력은 좀 좋아졌지만 타선이 기복이 좀 있는 게 문제입니다. 물론 이제 뭐 도태훈이라든지 손아섭, 그리고 이제 타선을 이끌어주는 타자들의 활약은 괜찮지만 여기서 이제 정점을 딱 찍어줄 중심 타선의 활약이 좀 부족한 상태입니다. 양의지 선수의 공백을 타선에서 좀 느끼고 있고요. 또 마틴 선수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마틴 선수는 뭐 이제 적응 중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NC가 많은 득점이 좀 난다기보다는 투수력의 힘으로 승리를 좀 가져오는 그런 패턴이 좀 많아지고 있고, 박건우 선수가 좀 타선에서는 좀 부진하고 있어요. 김주원 선수와 함께. 근데 이제 김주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워낙 또 이 장타력이 있는 선수기 때문에 또 한번 확 올라온다면 좋은 컨디션을 보여줄 수가 있고, 또 불펜진이 전체적으로 안정이 된 상황에서 선발진에서 탈락한 송명기 선수를 불펜에 좀 써봤습니다만 결과가 좋지 못하면서 NC가 더 좋아질 수 있는 추진력이 좀 안 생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양팀의 예상 선발 투수 매치업을 살펴보겠습니다. LG는 김윤식, 임찬규 그리고 일요일에는 이지강 선수가 선발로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NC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 선발로 일찌감치 휴식을 취하고 돌아온 구창모 선수의 복귀전이 예정이 돼 있고요. 토요일에는 아마 에릭 페디, 그리고 이제 일요일에는 데뷔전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인 테일러 와이드너 선수의 등판이 예정돼 있는데, 아마 이 강인권 감독이 이재학 선수 등판이 좀 밀리게 되면서 이재학 선수를 주말에 한번 놓고 외국인 선수들을 좀 뒤쪽에 배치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로테이션상은 구창모, 페디, 와이드너 1, 2, 3 선발을 모두 만나게 되는 LG 트윈스의 주말 3연전이 되겠습니다. LG 트윈스는 또 국내 선수들이 또 힘을 내야 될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난 맞대결은 어땠을까요? LG 트윈스가 NC와 5경기를 올 시즌에 치렀는데 4승 1패로 매우 우세한 상황입니다. 첫 시리즈, 잠실에서 열린 첫 시리즈에 오스틴 선수가 이 동점 홈런을 쳤지만 연장전 가서 패했던 거 기억나시죠? 예, 연장전에서 지고 난 이후에 2승을 따내면서 위닝 시리즈를 달성을 했고, 창원에서 열린 경기는 LG트윈스가 기아의 스윕을 당하면서 분위기가 안 좋았지만 또 2승을 챙겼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경기 우천 취소가 되면서 어쨌든 LG가 창원 원정에서 2승을 챙기고 또 잘 경기 결과도 올라왔지만, 팀이 지금 선두를 달리는 데에는 이 NC전 2승이 뒷받침이 되었기 때문에 팀이 좀 추진력을 좀 얻는 그런 기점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LG 트윈스가 NC 다이노스를 상대로 4연승을 달리고 있고 자신감이 좀 있는 상황인데, 또 중심 타선이 오스틴 선수와 김현수 선수가 NC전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좋은 활약을 펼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지금 NC 다이노스의 이 선발진이 페디, 와이드너, 구창모, 이재학, 그리고 이제 이용준 선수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LG 트윈스가 사실은 이렇게 특정 NC 다이노스의 선발에 약한 모습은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상대 에이스급 투수가 나와도 해볼만하다. 루친스키한테 좀 약점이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좀 타선이 어느 정도만 해준다면 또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또 불펜에 김영규 선수가 나와서 LG전에 극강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난번에 또 김영규 공략을 한번 한 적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뭐 하준영 선수도 있고 이 좌완을 필두로 이제 우완 투수 쪽에서도 NC 다이노스가 필승조들을 좀 새롭게 구성을 하면서 좋은 모습이 나왔는데, 그래도 LG가 충분히 불펜 투수들도 아예 뭐 극강을 보이는 선수는 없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3연전 관전 포인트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NC가 제이슨 마틴 선수가 이제 부상에서 돌아오고 계속 시합에 나오고 있는데 LG전은 처음입니다. 지난해 닉 마티니한테 엄청 두들겨 맞았었거든요. 근데 과연 제이슨 마틴은 어떤 모습을 보일지 또 상당히 기대가 되고, 일단은 다른 팀이랑 하는 걸 봤을 때는 그렇게 임팩트가 있는 모습은 아닌데 이 선수가 체격은 작지만 장타를 기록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항상 또 첫 맞대결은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요일날 드디어 LG트윈스가 필승조 쪽에서 좀 힘이 돼줄 수 있는 고우석 선수, 백승현 선수가 1군에 등록될 예정인데 시합에 나올지 아니면은 또 일요일날 등록만 되고 게임에 뛰지는 않을지가 좀 궁금한데, 어쨌든 고우석 선수나 백승현 선수나 직전 퓨처스 등판에서, 어제 등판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두 선수가 돌아온다면 충분히 또 불펜진의 힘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 일요일날 멋지게 돌아와서 고우석 선수는 세이브를 올리는 모습, 백승현 선수는 또 1이닝을 안정적으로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 이지강 선수가 이제 선발 기회, 아마 이상경 선수가 돌아오기 전까지는 이지강 선수나 뭐 이민호 선수나 김윤식 선수나 계속 기회를 주고 있는데, 김윤식 선수의 등판도 중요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요일날 이지강 선수가 좀 첫 승을 따내가지고, 선발이든 롱릴리프든 한 자리를 계속해서 1군에서 좀 차지했으면 좋겠어요. 좋은 내용을 보이고도 승리하는 좀 거리가 멀었고, 지난 1군 등판에서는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면서 퓨처스에서 조정기간을 가졌는데 NC전에 좋은 데이터가 있으니까 자신감 있는 피칭으로 일요일날 데뷔 첫 승을 상대가 좀 쉽지는 않겠지만 기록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열리는 경기들의 선발 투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실에서는 NC와 LG, 구창모 선수와 김윤식 선수의 맞대결이 예정돼 있고요. 사직에서는 기아와 롯데, 남부지방의 비소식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양현종 선수와 스트레일리 선수의 맞대결, 롯데가 또 만만치 않은 기아의 양현종 선수를 만나게 되겠고, 대전에서는 삼성과 한화, 뷰캐넌 선수와 김민우 선수의 맞대결, 또 최근에 한화가 기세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삼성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좀 기대가 되고, 수원에서는 두산과 KT입니다. 알칸타라와 배제성, KT가 다시 연패에 빠졌는데 두산의 알칸타라를 만나게 되었고, 알칸타라는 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친정팀이 또 KT인 상황입니다. KT에서 두산으로 이적을 했기 때문에 또 오랜만에 수원에서 마운드에 오르게 되겠고, 키움과 SSG 문학에서의 맞대결인데 키움이 SSG전 상대 전적이 너무 안 좋거든요. 근데 이제 최원태 선수가 올 시즌 좋은 모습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박종훈 선수를 상대로 좀 한번 키움이 진짜 대놓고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열리는 5개 구장의 매치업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6월 1일자 KBO리그 순위표 살펴보겠습니다. LG SSG 또 나란히 승리를 거뒀어요. 그러면서 한 게임차 LG 트윈스가 선두를 유지하게 되었고, 롯데는 다시 선두와 3게임차 3위가 됐습니다. 4위 두산, 5위 NC와 기아 공동 5위를 달리게 됐고요. 7위는 삼성, 8위는 키움, 한화가 승차 없이 키움을 추격하게 되었고, 최하위는 KT 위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엘침마당 6월 2일 금요일 순서 마칠 시간인데요. 이제 선수들도 좀 더위를 걱정을 해야 되는 시기고, 이제 주말에는 여러분들 웬만하면 낮 경기가 없습니다. 지상파 중계가 잡혀있지 않은 이상 또 5시 경기로 치러지니까요. 또 시간 잘 유의해서 LG 트윈스의 경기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6월 6일에 펼쳐지는 현충일에 지상파 중계에 잡혀있는 고척돔 경기만 2시에 치러지니까 또 체크를 잘 해서 6월에도 많은 승리를 거두는 LG 트윈스가 됐으면 좋겠고, 또 개인적으로는 6월에 제가 두산전이 있어요. 그때 이제 또 팬분들과 함께 단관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한 10분 정도를 초대할 계획인데 또 준비를 잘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직관을 또 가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에는 퓨처스의 이 상무 국군체육부대가 경북 문경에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주 토요일에는 대전 경기 직관을 가고 일요일에는 퓨처스 직관을 가서 또 상무에 있는 뭐 이영빈 선수라든지 구본혁 선수라든지 허준혁 선수라든지 송승기 선수라든지 한번 만나보고, 또 치킨, 사실 군생활 하면은 이렇게 바깥에서 사 먹는 치킨들이 굉장히 좀 고플 때가 있기 때문에 치킨 기프티콘도 선수들에게 선물을 주고 이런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요. 또 브이로그에 야구에 미친 남자의 주말 일상을 한번 브이로그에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6월에 많은 컨텐츠들을 기획하고 있으니까요. 양사장의 트윈스볼과 함께 LG 트윈스를 함께 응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12,000명 달성을 했는데 이 수치가 이제 잠실야구장의 절반 가까이 되는 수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또 구독을 해주시고 항상 성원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엘침마당 이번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